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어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심에 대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뭔 갑작스러운 부르심인가 싶으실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사실은 이렇게 좀 부르심에 대한 전형적인 본문은 아니라 여러분 좀 생뚱맞게 여겨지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차근차근 들어보시면 하나님이 제게 왜 이 본문을 주셨는지 여러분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먼저 저의 부르심에 대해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주 길고 복잡한 이야기라 이걸 다 얘기할 건 아니고 지금 다 이야기 나누긴 어렵지만 저에 대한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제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복음 전도자입니다. 이 단어에 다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이제 전제들이 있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 것들 다 차치하고 아무튼 저는 복음 전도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복음 전도자니까 복음을 전해야겠죠. 그러면 제가 전해야 할 이 복음이 무엇인지가 중요해집니다. 제가 복음이 뭔지 모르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복음이라는 단어의 뜻을 우리가 조금 더 풀어보면 우리 복, 복자에 소리 음자를 써서 복된 소리, 복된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복음이라는 단어는 그 자체로는 그 소식의 내용이 뭔지 알려주는 말은 아니고 그 소식이 무엇이든 간에 암튼 그 소식은 복된 것이다 하는 내용 자체가 아니라 그 내용에 대한 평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맛있는 음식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암튼 맛있는 거라는 평가는 우리가 알겠는데 이게 김치찌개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스테이크를 말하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만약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 먹자, 오늘 맛있는 음식 먹자 하면 아마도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맛있는 음식 뭐? 라고 물어볼 겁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이라고 하면 그래, 그 소식이 복되다는 건 알겠어. 그래, 그렇다는 건 알겠어. 그래서 그 소식의 내용이 뭔데? 라는 반응이 나와야 정상인 겁니다. 그 소식의 내용이 뭔지 알아야 그 소식이 복되다는 것까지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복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설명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복음의 내용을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설명하기를 좋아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을 때 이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영어로는 킹덤, 독일어로는 Reich, 그러니까 근대 국가의 개념보다는 좀 더 고중세의 개념에 좀 더 가까운데요. 왕이 있고 그 왕의 권력과 통치와 다스림이 미치는 영역이 바로 나라입니다. 현대 국가에서는 왕이라고 하긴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현대 정치에서는 예전에는 왕이 있었고 그 왕의 그 통치와 다스림이 미치는 곳이 나라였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나라의 그 다스림이 통치가 이어지진 않겠죠. 미치지 않겠죠. 그러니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Reich Gottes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일단 왕이 하나님이신 거고, 그래서 하나님의 권력과 통치와 다스림이 미치는 영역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하잖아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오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나라가 갑자기 뭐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이 나라 여기가 되는 게 아니라 이곳의 왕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 되어주시기를, 그래서 다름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에 입각해 다스려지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대조적으로 소개되는 것이 바로 돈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그 나라 왕의 자리에 하나님이 놓여진 상태라고 한다면, 돈의 나라는 그 나라의 왕의 자리에 돈이 놓여져 있는 나라겠죠. 그 나라는 돈이 다스리는 나라이니 모든 가치는 돈에 비추어 환산됩니다. 인간관계 역시 돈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 이 값어치가 매겨지고 돈이 되는 것은 중요한 것, 돈이 안 되는 것은 하찮은 것으로 여겨지는 나라입니다. 노동의 가치는 그것이 생산해낸 돈의 액수에 따라 정해지며 인간의 가치 역시 그들이 생산해내는 돈의 액수에 따라 그 가치가 정해집니다. 법이 아닌 돈이 다스리는 나라이다 보니 유전무죄, 무전유죄는 당연한 이치입니다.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보다 돈이 더 많은 사람 앞에서는 더 낮은 존재 가치를 가지게 될 뿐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돈이 통치하는 상태, 즉 돈의 나라라고 우리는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나 한편으로 이러한 돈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돈이 없으면 생활이 안 된다는 점에서 그러하며, 또한 이 세상에 돈만한 게 없다는 것을 우리의 현실 속에서 자주 되뇌이게 된다는 점에서 또한 그러합니다.
이런 우리네 상황 속에서 그와는 반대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 이 세상에선 돈만한 게 없지라는 현실 인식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에 비추어 하나님의 통치하에서 사람이 돈에 의해 값어치가 매겨지지, 하나님의 통치하에서는 사람이 돈에 의해 값어치가 매겨지지 않겠지. 그보다 사람의 대가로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사람의 값어치가 매겨지겠지라 믿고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기를 멈추고 예수를 대가로 살게 된 우리의 이웃들을 돈보다 더욱 귀하게 여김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방식으로 오늘을 살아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공생애 첫 시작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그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복되고 복되고 복된 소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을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라고 이해한다 했으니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복음, 우리가 믿어야 할 복음은 곧 하나님의 통치가 다가오고 있다, 곧 정권 교체가 일어날 것이다 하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다가오기 전 이스라엘 민족은 팍스 로마나라고 대변되는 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힘이 있는 로마가 힘없는 팔레스타인을 억압했고 경제력을 장악한 이들은 경제력 없는 이들을 수탈했고 종교 권력을 가진 이들은 그렇지 못한 이들의 영적인 눈을 멀게 했습니다. 힘이 없는 가난한 자들과 장애인과 과부와 여러 소외된 이들은 여러 종류의 폭력과 억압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힘에 의한 통치, 이 통치가 종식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소식은 힘에 의해 억눌린 이들에게 가히 복된 소식이었고, 힘을 가졌으나 더 큰 힘을 가지려는 그 힘의 노예들에게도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힘이 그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가 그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란 그 소식은 그들에게 자유의 선언이며 해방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면 복된 소식, 즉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 그리하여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여러 왕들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경험하게 하실 것이라는 소식이며, 이것은 억눌린 이들에게 아주 복된 소식이기에 복음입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 승천 이후에 초대교회 시대의 맥락에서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논하자면 우리가 좀 더 다르게 좀 더 깊이 보아야 할 부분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시점에서 예수님이 전하신 이 복음에 우리가 집중해 보자면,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그 나라에서 경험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인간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와 동의어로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제 얘기로 돌아가서, 그러면 복음 전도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저는 무엇을 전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복잡한 이야기를 고집스럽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리하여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전하는 것이 바로 저의 부르심입니다. 일반적인 인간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전하는 사람들은 꽤 많아요. 그렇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전하는 것이 바로 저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누가 저에게 비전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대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유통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통. 이 유통이 되게 중요한데요. 사실 이것은 단지 저만의 비전이라고 하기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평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도 함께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 나 혼자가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경험하게 되는 것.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이 유통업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랑을 받지 못하거나 거절을 경험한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한 사랑으로 사랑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유통시키는 일입니다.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한 공명정대한 조정을 통해 그들이 일반 정의가 아닌 일반 정의를 넘어선 하나님의 정의를 경험하게 하는 것. 이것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유통시키는 일입니다.
평화롭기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들이 단지 평정심을 얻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겨싸더라도 싸지지 않는, 쌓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게 하는 것. 이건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유통시키는 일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유통에 대한 이 부르심은 더 많은 사람들을 향하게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느끼게 되는 것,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선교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꼭 있습니다. 우리 몇 명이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 둘, 셋, 넷, 아, 우리 10명이네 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는 빼놓고 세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선교란 더 많은 사람에게 나아가려는 방향성이라고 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요. 근데 너무나도 자주 빼먹고 너무나도 쉽게 무시되는 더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나, 자기 자신입니다. 처음에는 부르심 얘기하더니 복음 얘기하고 갑자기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 저렇다 복잡한 얘기하더니 유통업에 대해서 갑자기 이야기하더니 설교가 이런가 싶으실 수 있겠습니다. 부르심, 복음, 또 하나님의 나라, 선교, 되게 큰 단어들이죠. 큰 개념입니다. 이것은 확장성에 대한 개념입니다. 근데 이 확장의 시작은 바로 나에게서부터여야 합니다. 이 작업 없이 그냥 부르심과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그래요. 나와는 상관없이 그냥 또 대단하고 또 이제 숭고한 부르심이 있긴 하겠죠. 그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자신은 괜찮으십니까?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다가오고 있다는 이 복된 소식을 전해야 한다는 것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요. 근데 여러분들은 괜찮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정말로 잘 지내고 계세요? 우리는 대부분 부르심과 선교를 떠올릴 때마다 너무나도 많이 다른 사람을 향한 선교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선교의 대상은 바로 나일지 모르겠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 중에 맨 첫 사람인 바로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평화를 유통시키는 것. 바로 여기에서부터 우리 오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이야기할 부르심은 바로 나를 향한 부르심, 나를 향한 선교입니다.
나 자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는 일에 부름받은 나. 나 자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를 경험하게 하는 일에 부름받은 나. 이 부르심을 깨닫고 이에 응답하는 일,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하면서 해야 할 일입니다. 놀랍게도 지금까지 서론이었습니다. 서론이 길었지만 사실 <laughs> 결론도 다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가벼운 마음으로, 그렇지만 진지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오늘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천지창조에 대한 기록 중 여섯 번째 날, 육지 짐승들까지 모두 다 창조하신 이후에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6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인간 창조에 대한 계획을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라고 하는 1인칭 복수 대명사를 쓰십니다. 그냥 내 형상과 내 모양을 따라서 사람을 만들어야지 라고 혼자 말씀하셨어도 괜찮으셨을 텐데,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아시듯이 이 구절은 예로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의 근거 본문으로 이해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인간 창조를 위해 함께 모여 의논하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이걸 생각해 보면 이건 하나님의 창조기사에서 대단히 특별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다른 것을 창조하실 때 이런 회의를 가지신 적이 없었거든요. 오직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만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런 회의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 회의의 결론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이 동일하게 가지고 계신 이 형상과 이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자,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모두가 사람을 만드는 일에 동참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진 존재는 사람밖에는 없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만큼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 26절 뒷부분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건 뭔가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입니다. 그 목적이 뭐예요? 그들로 이 피조세계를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이 계획에 따라 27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고 28절 내가 너희를 만든 것은 이 땅을 다스리게 하기 위함이야. 그러니 이 땅 위에서 생육하고 번성해, 땅에 충만해, 땅을 정복해, 천지 만물을 다스려 하는 명령을 인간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물론 이 명령을 근대적으로 이해하는 어떤 사람들은 이 28절 말씀을 들어서 자연을 무제한적으로 정복하고 착취하여 인간의 삶만 풍족하게 하는 일을 합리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다스림의 역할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자기 맘대로 다스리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방식에 잇대어 사람도 자연을 그렇게 다스려야 한다. 권력을 주었으니 그냥 네 마음대로 해라가 아니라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의 동역자가 되어라, 하나님의 통치의 동반자가 되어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소 뜬금없는 먹을거리 이야기가 29절과 30절에 걸쳐서 등장합니다. 채소와 열매 나무를 우리 인간에게 주시고 또 동물들에게도 모든 풀을 먹을거리로 주신다는 내용입니다. 뭐 굳이 주시지 않으셔도 우리가 알아서 잘 찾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한편으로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일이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게 중요한 이게 문화 명령이라고 정복하고 땅을 다스려라 뭐 이렇게 했던 그 뒤에 이렇게 나왔나 싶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특히 두 절이나 할애했잖아요. 두 절이나 이렇게 길게까지 써서 할 일인가 싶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많은 사실 이 기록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고대 세계, 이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고대 세계의 여러 신들이 있잖아요. 그 신들이랑 확연히 구분시켜주는 특징을 아주 여기에 절절히 담고 있는 겁니다. 고대 세계 여러 신들의 창조 설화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신들이 사람을 창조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그 신들이 사람을 창조한 이유는 사람들로 하여금 신들에게 음식을 공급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을 제외한 다른 창조 신화에서 인간은 그저 신들의 편의를 위해 창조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음식을 제공하는 도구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는 이게 반대로 되는 겁니다. 메소포타미아 창조 설화에서는 인간들은 신들에게 음식을 잘 갖다 바쳐도 이게 모자람이 많은데 창세기의 하나님은 인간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주십니다. 인간들에게 뿐만인가요? 동물들에게까지도 먹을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창조 기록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이 방향성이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은 이 당신의 형상과 모양을 우리에게 부여하셨습니다. 온 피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잡자 하시고 이 통치의 대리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우리의 통치자로 우리에게 이 통치권을 부여하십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사실상 우리가 읽는 성경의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간을 섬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이 방향, 이거 누구 다른 사람 이야기입니까? 아담과 하와만의 이야기입니까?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시는 이 방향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섬기고 계시다고요. 이 방향성을 여러분이 읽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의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 각자를 부르셨습니다. 무슨 일로요? 온 피조물을 다스리는 일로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처럼 그 마음으로 온 피조물을 다스리는 일로요. 온 피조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만 묻죠. 이 온 피조물에 나 자신은 포함될까요? 포함되지 않을까요? 당연히 포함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을 다스리는 일에 여러분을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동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을 챙기시는 데 진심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잘 챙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자신들에게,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 당신의 사랑과 하나님의 당신의 정의와 평화를 유통시키시는 일에 진심이신데 정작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어떻게 다스리고 계십니까? 복음 전도자로 부르심을 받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는 그냥 나는 복음 전도자는 아니니까 나 스스로에게 복음을 전해주지 않아도 되는 일일까요? 아니죠. 우리는 애초부터 온 피조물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유통시키는 일에 부르심 받았다니까요. 그리고 그 대상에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나 자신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 자신에 대한 부르심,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가 나 자신에게 경험되게 하기 위한 이 거룩한 부르심과 관련하여 내가 나 자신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챙기기 위해 나는 나에게 무엇을 해주어야 할까요? 사랑? 그냥 열심히 자기 자신을 이렇게 사랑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오구오구 그랬죠. 괜찮아 괜찮아 하면 되는 겁니까? 그저 무제한적으로 자기를 긍정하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자식 키워보신 분들 많으실 테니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정의? 내게 잘못한 사람, 해를 입힌 사람들은 이제 불의하니까 이제 갖은 종류의 응징을 다 해주고, 아, 나는 괜찮았어, 난 정의로웠어, 이렇게 해야 속도 시원하고 또 정의도 경험되는 겁니까? 평화? 아, 평화롭다. 아, 평화롭다. 그러니까 평화롭지 않은 건 안 볼란다. 난 그냥 평화로운 모습만 보고 살란다. 평화롭게만 살란다. 아, 안 보니까 평화롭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평화 우리에게 경험되는 겁니까? 사람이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는 관련 계통의 전문가들에게 가시면 아마 적당한 대답을 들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기 자신의 영혼을 돌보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사실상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 갖다 놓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나보다 나를 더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의 두려움을 내려놓는 것뿐입니다. 우리의 불완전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것마저도 심히 좋게 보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자신으로 하여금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우리를 계속해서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토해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독대하여서 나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 말씀이 듣고 싶어요. 이 얘기가 듣고 싶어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으로 내 영혼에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를 듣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갖다 놓는 일에 인색해지기도 합니다. 또 불완전한 인간이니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습니다. 또 번잡한 상황과 바쁨과 또 귀찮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어느 정도 선까지만 하나님 앞에 갖다 놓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괜찮으시겠습니까? 어느 때보다 고립되어 가는 이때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여러분 안에 유통시키는 일까지 멈추시는 것, 여러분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러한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면 무엇 때문에 부르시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도 살게 하려고, 영생을 살게 하려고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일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을 쳐 복종하게 해서라도 우리 자신을 갖다 놓는 일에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응답해야 하겠습니까? 나 자신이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경험하게 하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게 하며 또 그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경험하게 하는 일에 부르심을 받으셨으니 그 부르심 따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